네, 시간이 1시간 정도 경과를 했습니다. 제가 인터넷에서 녹물 제거제를 찾아보니 32,800원이에요. 녹물 제거하는 젤이. 요거는 휴지와 식초, 그 다음에 과탄산 소다 밖에 안 들었어요. 아주 조금 소량, 그러니까 원가로 따지면 100원도 안 들은 거고, 치약 남은 거 칠한 거예요. 효과를 볼게요. 자, 아직 제거되지 않았는데 보이시죠? 녹물이 지워지지 않는데 이걸 휴지로 좀 닦아볼게요. 휴지나 다 쓴 칫솔 같은 걸로 닦아보겠습니다. 지워졌죠? 또 이걸 해서 이게 작은 거는 지워졌는데 큰 거는 안 지워지네요. 작은 거는 없어졌죠? 작은 건 없어졌어요. 아주 완벽하게 없어지진 않았지만 그럼 다시 과탄산소다하고 식초 넣은 걸 다시 해서 추후 다시 시간이 얼마나 경과되면 이게 지워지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요. 이걸 한 번 하면 안 되고 여러 번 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안 지워진 건 다시 한번 효과를 보겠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건 치약이거든요. 치약. 치약은 지워지네요. 치약은 문질렀더니 지워진데 이것도 완벽하게 지워지진 않았는데 많이 지워졌습니다. 완벽하게 지워지진 않았어요. 그럼 이것도 다시 도포를 해보고 또 다시 시간을 좀 경과시킨 다음에 다시 보겠습니다. 한 시간 다시 있다가 다시 제거해 보겠습니다. 완벽하게 될 때까지.